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자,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자, 기술주들이 조정을 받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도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겠군요. 그래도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파워로직스 종목인데요. 그럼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세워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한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파워로직스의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충분히 다지고 나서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가운데 우상향으로 쭉 치고 올라가는가 싶었거든요. 자, 이월 십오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가는 가운데 조정이 좀 있는가 싶었더니 갑작스럽게 오늘 이렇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음봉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크게 급락하는 흐름으로 장 마감을 하는가 싶었거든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자, 이렇게 또 시간이 상승하는 가운데 자, 플러스 자, 일 점 팔공 퍼센트죠. 최종적으로 자, 만 이천구백팔십 원으로 오늘 종가 마감 일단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그럼 오늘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마치 약속이라 한 듯이 두 시 이십오 분, 자, 두 시 이십오 분경에 일제히 다 폭락을 했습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물론 다들 많이 올랐다고 해서 뺀다고는 하지만 일제히 두 시 이십오 분경에 거의 다, 다 폭락시킨 경우, 한마디로 주가를 가지고 노는 바로 주포 세력들의 노림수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이렇게 급락했지만 시간에서 상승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파워로직스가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제일 많이 빠지고 또 제일 반등은 약하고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많은 분들이 지금 작년 팔월 달을 자꾸 기억하시는 것 같은데 팔월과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 삼월 사일 날 맞춰서 상승분 다 하락시키지 못한다 보고 있고요. 특별하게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많이 올라서 하락한다는 했고 일정대로 초전도체 관련 사항은 변한 게 일단 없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전개해 될 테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주가 못 오르게 지속적으로 매도를 의도했던 세력이 물론 지금 승자로 볼 수 있겠지만요. 아직 끝나지 않은 의도적인 사항이죠. 일반적인 테마로 치부하기는 좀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제부터 초전도체 관련 거품이 자, 현실로 되어가는 길몽인데 물론 지금 연출이 좀 심하긴 하죠. 안티들은 하락이 좋겠지만 지금 가격에 매수할 수 있을까? 이제부터 정말 확신이 있는 주주만 매수하거나 보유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그래도요, 이 파워로직스 회사에서 긍정적인 뉴스거리라도 좀 내어준다면 판은 뒤집을 수도 있을 텐데요. 그쵸? 사실상 여러분 파워로직스는 그동안에 초전도체로 엮여있기도 했지만 나름 괜찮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느냐, 이 파워로직스가 초전도체가 굳이 아니더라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테마 이슈들을 갖추고 있어요. 자, 양자라든지 양자암호, 그리고 보안이라든지, 특히 이차전지는 소재와 그리고 부품, 여기에도 카메라 모듈, 이도 부품이죠. 또 바이오 인식, 이게 생체 인식인데, 자, 이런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거래는 꾸준히 터져주고 있었단 말이죠. 아, 물론 지금까지 주가 흐름이 크게 일 등 공신은 바로 초전도체를 부인할 수는 없는 겁니다. 맞는 건데요. 자, 중요한 건 뭐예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에서 상승했고 당장 내일의 주가 흐름이겠죠. 자, 파워로직스를 포함해서 여러 종목들, 뭐 서남, 여기에 덕성, 모비스, 신성 할 것도 없이 다 한 번에 같이 오르거나 한 번에 같이 떨어지면 사실 같은 배를 탔다가도 무방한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내일의 주가 흐름입니다. 자, 지금쯤 돼서 과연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 장악을 했는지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제 정말로 세력들 마음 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너무 지금 상황에서는 오르내리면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반등은 나와줄 거기 때문에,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처럼 갑작스러운 급락으로 인해서, 그렇죠? 당황하셔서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 파워로직스가 또 가지고 있는 또 대응할 수 있는 하나의 전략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니, 여지껏 파워로직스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태로 그냥 홀딩만 하고서 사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그냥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여러 번 물타기 하셨던 분들, 그렇죠? 현재 내가 평단가가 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등등 여러 가지 이슈들을 저한테 따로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들을 확인한 대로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너무 불안해하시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자료입니다. 직접 이 자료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락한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반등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 중에서 정보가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파워로직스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파워로직스의 팔호라 보내시면 돼요. 자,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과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자, 대응 방법, 특히 위기에서 다시 한번 기회로 만들 수 있, 있도록 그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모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바로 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여러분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여러분 기회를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 다시 한번 파워로직스로 돌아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일제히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다 급락했단 말이죠. 와르르 무너졌단 말이에요, 여러분. 많은 주주님들 당황하셨을 것 같고, 그나마 다행인 건 여러분 뭐예요? 시간에서 상승을 했다라는 점, 뭔가 희망이 보인다는 거죠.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롤러코스터 장세를 지금 가져다주고 있잖아요. 이날 초전도체 관련주로 분류되었던 열네 개의 주요 종목의 등락률이 평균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 마이너스 팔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파워로직스가 안타깝게도 무려 마이너스 이십사 점 삼사 퍼센트로 크게 하락을 했고 부진했단 말이에요. 아, 물론 시간이 상승했지만요. 자, 이런 이슈가 좀 터지다 보니까 당연히 지금 불안도 하고 심리적으로 위축도 되고 당장 내일 주가도 걱정이 되실 텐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 파워로직스는요 주요 거래처, 자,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입니다. 특히나 전기차 관련주로 엮여 있고 폐배터리 관련주, 또 바이오 인식, 생체 인식이죠. 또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부품 관련주로도 엮여 있단 말이에요. 여기 또 한 가지 더 스마트폰 관련주로도요. 근데 워낙 지금 초전도체 관련주로 부각되다 보니까 더 크게 많이 와닿으실 텐데 여러분, 이제 앞으로 보세요. 아직도 삼월 사일 기한은 남아 있으며 지금 절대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재료도 소멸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절대로 섣부른 판단이나 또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기보다는 보다 정확한 정보가 그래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여러분, 아, 남아있는 게 뭐예요? 삼월 사일 이때 미국의 미네소타에서 열리는 미국의 물리학회 학술대회에서 다시 한번 피씨피오에스에스의 초전도성 실험한 결과를 발표할 텐데 여러분, 이게 하나의 분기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물론 여러분 그 간이 계속 등락을 반복하면서 이어갈 텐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실 게 아니라 보다 좀 현명하게 조금 더 냉정하게 바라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또 어느 타이밍에 터질 것인지, 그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당연히 지금 마음도 불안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 얘기는 뭐다? 단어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그런 분들 계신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부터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 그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바로 이렇게 급락 나온 자리로부터, 그렇죠? 미리 좀 문자를 좀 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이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이 한번 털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 주가는 반등과 더불어 올릴 텐데, 그렇죠? 여기서 더 이상 여러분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호재와 그리고 악재까지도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특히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정말 차트나 뉴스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단순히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추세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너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락 이후에 당황해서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버티지 못하고. 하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시간도 상승했지만 지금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띄울 수 있는 이런 호재 정보가 있느냐 아니면 없냐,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띄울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파워로직스의 팔호라고 보내세요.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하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내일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좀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나 여러분 추가적으로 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요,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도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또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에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렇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